최근 국내 투자자들 사이에서 배당 ETF, 특히 월배당 ETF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7일 입금된 Kodex 미국AI테크TOP10 타겟 커버드콜 ETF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ETF는 2024년 5월 28일 상장되었으며 미국의 AI, tech 관련 주요 10개 종목에 투자하면서 동시에 나스닥 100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한 콜옵션을 매도하여 연간 약 15% 수준의 옵션 프리미엄 수익을 목표로 하는 상품입니다. 저는 상장 직후부터 투자해 현재 약 11개월간 배당을 꾸준히 수령 중인데요. 이 상품의 가장 큰 특징은 성장성이 높은 AI, 빅테크 기업에 투자하면서도 매월 1%가 넘는 커버드콜 월분 배금을 지급한다는 점입니다. 즉, 성장성과 고배당을 동시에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44,800원의 배당금이 입금되었습니다. 이번 배당은 세금이 공제되지 않고 세후 금액과 동일하게 분배금이 지급되었는데요. 이는 ETF 내에서 이미 과세표준 이상으로 세금이 공제되었기 때문에 추가 공제가 필요하지 않았던 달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달이 비과세인 것은 아니고 분배금 재원이 쌓여 공제 기준을 넘는 시점에만 일시적으로 세금이 면제되는 구조입니다. 매월 배당금은 다소 변동이 있지만 현재는 월 1.2% 수준의 배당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11회에 걸쳐 14.11%의 누적 배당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6월 배당까지 포함하면 연 15% 이상의 수익률 달성도 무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ETF의 주가는 한때 미국 증시 상승세를 타고 11,725원까지 상승했었지만 이후 지속적인 하락 흐름을 보이며 최저 8,000원까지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어느 정도 회복세를 보이며 9,500원 수준에서 거래 중입니다. 최근 1개월간은 반등 흐름을 보이며 약 18% 상승했지만 3개월 전과 비교하면 여전히 마이너스 13% 하락한 상태로 주가는 상장가 아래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ETF가 투자하는 기업들이 대부분 미국의 AI 및 빅테크 대형주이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는 탄력을 받아 강하게 오르기도 하지만 하락장에서는 변동성이 크고 낙폭도 큰 편입니다. 이에 따라 투자 시 상승 기대와 함께 리스크 관리에 대한 고려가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커버드콜 옵션이 없는 Kodex 미국AI테크TOP10 ETF와 비교해보면 두 ETF는 전체적으로 유사한 흐름을 보여오다 2025년 들어 약 10% 정도의 수익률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경우 두 ETF는 거의 비슷한 수준의 누적 수익률을 보였는데요. 이는 결국 분배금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른 차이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현금 흐름이 필요한 투자자는 커버드콜 ETF에서 분배금을 활용할 수 있고 현금이 필요 없는 투자자는 재투자를 통해 추가적인 자본 차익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Kodex 미국AI테크TOP10 타겟 커버드콜 ETF는 더 유연하게 활용 가능한 상품이라 판단됩니다. Kodex 미국AI테크TOP10 타겟 커버드콜 ETF는 이름 그대로 미국 AI 관련 상위 10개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 종목 대부분은 나스닥 상위권에 위치한 AI 중심의 빅테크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엔비디아의 주가 조정 영향으로 인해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엔비디아, 구글 알파벳, 애플, 아마존, 브로드컴, 메타페이스북 등 AI 기술을 선도하는 글로벌 대형주들이 핵심 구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성 종목 자체가 AI와 나스닥의 방향성에 밀접하게 연동되기 때문에 향후 기술 성장성과 시장 회복에 따른 수익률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입니다. Kodex 미국AI테크TOP10 타겟 커버드콜 ETF는 현재까지 총 11회에 걸쳐 배당을 지급했으며 월평균 분배율은 1.2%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ETF는 연 15% 수준의 옵션 프리미엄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누적 배당률이 14.11%에 달하는 만큼 다음 달 배당까지 포함하면 연 15%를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출시 초기 100주 약 100만 원을 투자한 경우 현재까지 11개월간 세전 약 14만 7,400원의 배당금을 수령한 셈입니다. 이는 단순한 수익률 계산 외에도 월 단위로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싶은 투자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코덱스에서는 다양한 ETF를 출시했지만 그 중에서도 커버드콜 시리즈는 특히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은 상품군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분배금 측면에서는 분명한 장점이 있지만 커버드콜 전략의 구조적 한계로 인해 최근 하락장에서는 낙폭이 컸고 회복장에서도 주가 반등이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ETF는 10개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개별 기업들의 실적이나 이슈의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하며 같은 산업군에 몰려있다 보니 변동성이 의외로 크게 나타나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대상은 AI와 기술 분야를 이끄는 우량 빅테크 기업들인 만큼 중장기적인 성장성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특히 현재 주가가 상장가 이하로 조정된 상태라는 점에서 보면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투자자에게는 나쁘지 않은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안정적인 월배당을 선호하는 투자자라면 Kodex 미국AI테크TOP10 타겟 커버드콜 ETF는 현금 흐름과 기술 성장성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상품이라 생각됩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절대 투자 권유를 하거나 반대를 하는 글이 아니므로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 발버둥 연구소의 글을 요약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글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